네, 지난 시간에 요거 요렇게 뚫어 가지고 요걸 사용을 해서 물 주는 습관을, 예, 물이 들어가면은 눈으로 보이니까 그래서 분무기로 쫙쫙쫙쫙 뿌려 가지고 물이 이 정도까지 오게끔 스며든다고 하면은 이렇게 절대로 여기서 물이 안 나오게 해야지 된다. 특히 무늬종, 알보, 옐몬, 민트 얘들은 그래요. 그래서 밑에다 받침대에다가 물을 준다 하더라도 여기에서 물이 이만큼 잠기면은 쭉 타고 여기까지 올라간다. 그래서 요거 꼭 사용을 만들어서 한 삼 년 정도 사용을 하면은 습관적으로 물을 어느 정도 줘야 될지 알게 되거든요. 예, 지난 시간에 요거 했고, 지금 현재 요거 민트 요거는 제가 키우던 거 잘라 가지고 번식을 이렇게 새 잎이 나와 있는데, 얘들이 첫 장에서는 이렇게 흰색이 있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먹어 들어가질 않더라고. 어, 근데 이제 요 다음 장서부터는 후발적으로 요게 아, <laughs> 깨무늬 비슷하게 올라옵니다. 예. 그리고 저번에 민트를 여섯 장짜리를 이제 커팅을 해가지고 위에 탑삽수 두 개, 그 다음에 두 장 빼고 또 하나는 성공을 했는데 세 개가 지금 봐가지고 이렇게 요 모양인데 요거까지 합쳐서 지금 물꽂이를 했습니다. 했는데 지금 보다시피 이렇게 검은 통에다가, 물론 얘들이 건강하면은 저쪽에 얘들처럼, 얘들처럼 투명한 데다가 해도 되는데 좀 불안해 가지고 요거를 사용을 해서 물꽂이를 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데 요거는 제가 중국에 수입을 해서 예, 아는 루트로 해가지고 백 개 구독자분들도 요거 이렇게 사용을 하시는 분들 위해서 요걸 갖다가 했거든요. 매입을 해가지고 저도 요긴하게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보면은 여기가 눈자리가 에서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올라오는데 뿌리도 지금 봐가지고 예, 예, 지금 뿌리가 나오고 있죠. 예, 나오고 있는데 눈자리에서 눈이 튀어나오는 거는 벌브의 능력으로 튀어나오는 거고, 여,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는 거는 광합성을 해야지 얘들이 쭉 올라오는데 지금 이 모양이어 가지고 광합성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느냐. 벌브에서 이제 광합성을 해야 되는데 땅 속에 묻혀 있어 가지고 이게 어느 정도 가능할지, 예. <laughs> 저는 이만큼 이제 땅 속에 있고 이만큼 나와 있어 가지고 요 정도로도 광합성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희망을 버리지 않고 요걸 갖다가 살려내겠습니다. 그리고 얘들 뿐만 아니라 지금 봐서 얘도 민트인데 제가 키우던 거에서 뿌리가 녹아 가지고 다시 빼고 있습니다. 지금 빼고 있는데 요거는 투명한 유리컵에서 뺀 거고, 지금 검은 통에서 빼니까 이렇게 굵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차이는 있어요. 그리고, 그리고 요거가 지금 봐서 이렇게 지금 살짝 살짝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요쪽에 애를 보면은 눈자리가 여기 붙어 있는데 여기 지금 예, 뿌리를 다 제가 쳐버려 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한 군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에는 이제 심을 때 녹소토에다가 심느냐 아니면은 상토에다 심느냐 바크에다 심느냐 여러 가지 어떤 경우의 수를 생각해서 작전을 짜서 얘들을 세 개 다 <laughs> 순화에 성공을 하겠습니다. 요거 뭔지 아시죠? 예, 옐로우 히메. 요걸 갖다가 요렇게 해서 밑으로 밑으로 쭉 요렇게 해서 지금 세팅을 했습니다. 한 이유가 요렇게 했었을 때 요렇게 지금 봐서 이파리가 점점 점점 밑으로 깔리니까 이파리가 작아지잖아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영양분이 이렇게 해서 여기에서 여기에서 새순이 올라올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아직은 눈자리가 안 터져 가지고서 안 올라오고 있습니다. 영양분이 가다가 가다가 이파리가 작아진 거 보니까 제가 봤었을 때는 이쪽에서 눈자리가 터져야 되는데, 만약에 안 터지면은 저번 시간에 이야기한 요거 <laughs> 여기에다가 도끼질을 한번 하겠습니다. 네.